주식과 은이 랠리를 펼칠 때 비트코인만 멈춰섰다고 겁을 먹고 물량을 던져버리면 여러분은 결국 블랙록의 가장 맛있는 먹잇감으로 전락할 뿐입니다. 2025년의 이 마지막 월요일, 지금 당장 매도 버튼을 누르는 그 순간 여러분이 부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는 영원히 삭제되어 버립니다. 차트상으로는 폭락처럼 보일지 몰라도 고래들은 9만 달러 라인에서 미친 듯이 물량을 쓸어 담고 있다는 게 부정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공포에 질려 여러분이 던진 비트코인이 과연 어디로 흘러들어가는지 그 소름 끼치는 진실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크게 착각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많이 빠졌으니 이제 약세장이다, 베어마켓이 도래했다고 단정 짓는 겁니다. 하지만 정말로 비트코인이 약세장에 진입한 것인지 진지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약세장이라는 게 정확히 뭔지 아십니까? 단순히 가격이 좀 조정을 받는 게 아니라 앞으로 최소 1년에서 2년 동안은 줄기차게 하락할 거라는 뜻이에요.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약세장에서는 고점 대비 평균 70%에서 80%까지 폭락했습니다. 만약 지금이 진짜 약세장이라면 비트코인이 5만 달러, 심하게는 2만 5천 달러까지 곤두박질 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가슴에 손을 얹고 정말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솔직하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만약 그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여러분이 본능적으로 지금이 약세장이 아니라는 걸 알고 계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 주기를 근거로 이야기하곤 합니다. 3년에서 4년마다 약세장이 찾아온다는 논리죠. 하지만 시장은 달력을 쳐다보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가격의 흐름 자체가 시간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차트를 제대로 해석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이죠. 약세장 진입 여부를 판단하려면 세 가지 핵심 시그널을 확인해야 합니다. 첫째, 주요 지지선이 붕괴되어야 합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지난 봄에 형성된 저점의 주요 지지선을 굳건히 지키고 있어요. 시장의 구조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가격이 그 라인 밑으로 뚫고 내려가 지속되지 않는 한 약세장이라고 확정 지을 수 없습니다. 둘째, 주간 21일 이동평균선까지 반등을 줬다가 저항을 맞고 재차 하락하는 패턴이 나와야 해요. 2022년에 진짜 약세장 당시를 복귀해보면 이런 패턴이 아주 명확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직 그런 반등조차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셋째, 이게 가장 결정적인데요. 바로 주식시장의 동향입니다. S&P 지수와 같은 전통 주식시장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에요. 비트코인과 주식시장은 역사적으로 커플링되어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왔습니다. 주식은 계속 오르는데 비트코인만 혼자 약세장으로 들어간다는 건 확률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물론 일부 분석가들은 이제 비트코인이 주식과 디커플링되어 독자 노선을 탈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그건 그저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현실적으로 주식시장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비트코인 역시 장기 하락세로 접어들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현상이 하나 포착됩니다. 최근 몇 달 사이 은 가격이 미친 듯이 치솟았다는 점입니다. 은이 거의 200% 가까이 급등했어요. 1980년 이후 처음으로 8개월 연속 상승을 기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무려 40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죠. 금 역시 마찬가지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고요. 이게 시사하는 바는 사람들이 안전자산으로 자금을 대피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달러 가치가 약세로 돌아서고 통화 완화 정책이 지속될 거라는 전망 때문입니다. 미국 달러는 올해 들어 9%나 하락했습니다. 2017년 이후 최악의 성적표였죠. 연준이 금리 인하를 단행한 이후 달러 가치는 계속 미끄러졌고 시장은 앞으로 금리가 더 내려갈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통화 완화는 시장의 유동성이 더 많이 풀린다는 뜻이고 이는 인플레이션 가능성을 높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금이나 은 같은 실물 자산으로 피난처를 찾아 이동하는 겁니다. 그런데 왜 비트코인은 이 거대한 흐름에 편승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여기에 문제의 핵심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아직 진정한 안전자산으로 완전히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비트코인을 금보다 우월한 안전자산이라고 치켜세웠지만 시장은 아직 그 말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올해 성적만 놓고 보면 은이 비트코인을 압도했거든요. 은의 시가총액은 약 4조 8,500억 달러로 전 세계 3위 자산입니다. 한때 비트코인이 은을 넘어선 적도 있었지만 지금은 다시 뒤집혔어요. 은 대비 비트코인 비율이 67%나 빠졌습니다. 금 대비로 봐도 50% 하락했고요. 그렇다면 과연 이게 부정적인 신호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엄청난 기회라고 봐야 해요. 과거 데이터를 보면 금 가격이 선행해서 오르고 그 뒤를 이어 비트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패턴이 존재했거든요. 금이 고점을 찍었을 때 비트코인이 가장 강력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금과 은이 미친 듯이 오르고 있다는 건 곧 비트코인의 차례가 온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중앙은행들이 금을 블랙홀처럼 사들이고 있습니다. 중국 중앙은행만 하더라도 공식 발표 수치보다 훨씬 많은 양을 매입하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에요. 골드만삭스에 따르면은 중국이 공식적으로 밝힌 것보다 약 10배나 많은 금을 사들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2026년 1월 1일부터 중국이 은 수출에 대해 정부 허가제를 도입한다고 하죠. 이 뉴스 하나만으로 상하이 은 가격이 85%나 폭등했습니다. 귀금속이 단순한 안전자산을 넘어 지정학적 무기가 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은은 수많은 산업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원자재입니다. 전기차, 녹색 에너지, 무기 기술 등 안 쓰이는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공급이 제한되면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는 겁니다. 금 ETF에는 최근 10주 동안 무려 342억 달러가 순유입되었습니다. 역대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어요. 사람들이 FOMO, FOMO, 즉 상승장에서 소외될까봐 두려워서 금을 사재기하고 있다는 뜻이죠. 반면에 비트코인은 분위기가 정반대입니다. 공포에 질려서 던지는 사람들이 수두룩해요. 고점에서 밀렸으니 더 떨어질 거라고 지레짐작하는 거죠. 이게 바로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들이 노리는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이 공포에 떨며 헐값에 던진 비트코인을 그들이 줍줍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on-chain 데이터를 보면 비트코인 공급량의 약 35%가 미실현 손실 상태에 잠겨 있습니다. 수백만 개의 비트코인이 현재 매수가보다 낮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건 대규모의 항복 매도, 즉 capitulation이 나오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비트코인이 1079일 동안이나 극심한 공황 매도 없이 버텨내고 있어요. 역대 최장 기록인 1125일에 거의 다다랐습니다. 고래들이 야금야금 차익 실현을 하고는 있지만 시장 판도를 뒤흔들 만한 대량 매도는 없다는 겁니다. 알트코인 시장은 패닉이 휩쓸고 갔지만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아주 견고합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비트코인이 여전히 상승 추세선 위에 위치해 있어요. 월간 21일 이동평균선도 굳건히 지키고 있고요. 구조적으로 망가진 곳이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물론 주간 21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이탈한 건 부정적인 신호가 맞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이평선 아래로 내려갔다가 용수철처럼 튀어오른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2020년에도 똑같았고요. 단순히 이평선 하나 깨졌다고 약세장이라고 단정 짓는 건 성급합니다. 앞으로 몇 주 안에 주간 21일 이동평균선을 향한 강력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시기적으로 2025년 말에서 2026년 초로 넘어가는 시점이니까요. 그때가 진짜 승부처입니다. 만약 그 이평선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꺾인다면 그때는 약세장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하지만 그 선을 뚫고 올라간다면 그건 강세장이 지속된다는 확실한 신호탄이 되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후자가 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판단합니다. 주식시장이 여전히 강세를 유지 중이고 비트코인의 핵심 지지선도 깨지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불안해하는 이유가 뭘까요? 감정적으로 지쳐버렸기 때문입니다. 기대했던 폭발적인 상승이 안 나왔잖아요. 4분기에 신고가를 갱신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뒷걸음질 쳤고요. 이게 바로 과대광고 곡선상의 실망 단계입니다. 처음엔 엄청난 흥분과 기대로 가득 찼다가 현실이 따라주지 않으니 실망하고 지쳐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시점이 기술이 진정으로 성숙해지는 단계입니다. 모두가 지쳐서 포기할 때 진짜 혁명은 조용히 진행되고 있는 법입니다. 지금 비트코인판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제도권이 완전히 태세를 전환했습니다. 미국 10대 은행이 이미 암호화폐 담보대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폄하하던 그 은행들이 말이죠. 지금은 비트코인을 담보로 잡고 돈을 빌려줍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진짜 가치 있는 자산으로 인정했다는 소리예요. 튤립 투기처럼 꺼질 거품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가치를 보존할 자산으로 본다는 겁니다. 블랙록 CEO 래리 핑크가 최근에 뭐라고 발언했는지 아세요? 비트코인을 공포 대응 자산이라고 규정했습니다. 13조 달러를 굴리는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의 수장이 한 말이에요. 그는 또한 전 세계 국부펀드들이 가격이 조정받을 때마다 비트코인을 100개, 120개씩 꾸준히 긁어 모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는 뜻이죠. 아부다비, 룩셈부르크, 노르웨이 같은 국부 펀드들이 소리 소문 없이 비트코인 포지션을 쌓아가고 있어요. 스위스 중앙은행조차도 마이클 세일러의 전략 주식을 통해 간접적으로 비트코인에 발을 담그고 있습니다. 스위스 중앙은행 총재는 공개석상에서 비트코인을 진지하게 다룰 필요가 없다고 말했었죠. 하지만 뒤로는 2억 5천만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exposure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무시하는 척하면서 뒤로는 은밀하게 사들이는 이중적인 태도죠. 왜 그럴까요? 비트코인을 놓쳤을 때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너무나 크기 때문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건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없는 미래를 맞이하는 게 두려운 겁니다. 지금 우리는 기술 도입 곡선의 아주 중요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초기 혁신가들이 길을 텄고 얼리 어답터들이 그 뒤를 따랐죠. 그리고 지금은 chasm, 즉 깊은 협곡을 건너는 단계입니다. 이 간극을 넘어서야 대중적인 채택이 시작돼요. 그런데 이 간극을 지나는 시기가 가장 고통스럽습니다. 혁명가들은 실망하고 기관들은 아직 어색해하며 모두가 불편해하는 시기죠. 비트코인 초기 신봉자들은 비트코인이 세상을 뒤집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전쟁을 억제하고 중앙은행을 무너뜨리고 개인에게 완벽한 금융주권을 줄 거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비트코인은 기존 화폐 시스템과 공존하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중앙은행은 건재하고 전쟁도 멈추지 않았어요. 래리 핑크 같은 월가 거물들이 비트코인 거래의 대부분을 주무르고 있고요. 혁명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진화가 일어났죠. 비트코인은 시스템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의 일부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이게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던 유토피아는 아니니까요. 하지만 이게 냉정한 현실이고 이게 비트코인이 실제로 살아남는 생존 방식입니다. 지금 감정적으로 우울한 시기라는 건 저도 인정합니다. 과대 광고가 바닥을 쳤고 모두가 지쳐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바로 이럴 때가 최고의 기회입니다. 모두가 포기하고 떠날 때 진짜 성장이 싹 트거든요. 비트코인이 9만 74달러에 거래되는 지금 이게 싸다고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훗날 16만 달러, 20만 달러를 바라본다면 지금은 바겐세일 기간이나 다름없어요. 전략적으로 사고해야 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믿어야 하는 거죠. 저는 이미 하락 목표가에 매수 주문을 깔아뒀습니다. 만약 더 밀린다면 더 공격적으로 매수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비트코인의 가치 제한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더 강력해지고 있죠. 제도권이 인정하고 국부펀드가 사들이고 은행이 담보로 받고 ETF로 포장되고 있습니다. 인프라가 완성 단계에 있다는 뜻이에요. 비트코인이 튤립처럼 증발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문제는 언제 폭발할 것인가, 그리고 얼마나 높이 올라갈 것인가 하는 점뿐입니다. 달러 약세 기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이 진행 중이고 통화 공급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인플레이션 기대치도 여전히 높은 수준이고요. 이 모든 환경은 비트코인에게 더할 나위 없이 유리합니다. 법정화폐 가치가 희석되면 희소성 있는 자산으로 돈이 쏠리니까요. 금과 은이 먼저 스타트를 끊었고 이제 비트코인 차례가 임박했습니다. 과거 패턴을 복귀해보면 금이 고점을 찍은 후 비트코인이 뒤따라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지금 금과 은이 고점 부근에서 놀고 있다면 다음 타자는 비트코인입니다. 중국이 은수출에 정부 허가제를 도입한다는 건 매우 중요한 시그널입니다. 희토류와 귀금속을 전략적 자산으로 관리하겠다는 의지거든요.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면 안전자산 수요는 필연적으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국경이 없는 디지털 안전자산입니다. 물리적으로 압류당하거나 통제받지 않는 자산이죠. 장기적으로 이게 엄청난 강점이 됩니다. 지금은 아직 시장이 그 가치를 100% 반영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알트코인 시장에서는 공황 매도가 속출했다고 했죠. 하지만 비트코인은 상대적으로 끄떡 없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안전한 피난처로 자리 잡았다는 뜻이거든요. 위기 상황이 오면 사람들은 알트코인을 팔고 비트코인으로 도망칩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비트코인에서 법정화폐로 현금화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에 그대로 머물게 될 거예요. 그게 최종 목적지가 되는 시점이 오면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거래량을 보면 8억 9,300만 달러라고 말씀드렸죠. 이게 많은 건지 적은 건지 감이 안 잡힐 수 있습니다. 과거 불장 때에 비하면 적은 편이 맞아요. 거래량이 줄었다는 건 대중의 관심이 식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구글 검색량도 예전만큼 뜨겁지 않고요. 그런데 바로 이럴 때 조용히 물량을 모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고래들이죠. 대형 투자자들은 시장이 시끄러울 때 사지 않아요. 조용할 때, 모두가 무관심할 때 천천히 매집합니다. 비트코인 공급량의 35%가 손실 상태라는 데이터를 다시 상기해 봅시다. 이게 나쁜 신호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아요. 손실 구간에 있는 투자자들이 물량을 던지지 않고 버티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1079일 동안 대규모 항복 매도가 없었다는 건 장기 보유자들이 확신을 갖고 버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들은 단기 가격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아요. 5년, 10년 뒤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죠. 여러분도 그런 긴 호흡을 가져야 합니다. 봄철 저점이 핵심 지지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라인이 깨지지 않는 한 상승 구조는 유효합니다. 차트를 볼 줄 안다면 이게 명확하게 보일 거예요. 물론 단기적으로 더 출렁일 수 있습니다. 봄철 저점 테스트를 하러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 다음 상승을 위한 도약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그 지점까지 밀린다면 그건 절호의 매수 기회예요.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라는 투자 격언을 잊지 마세요. 주간 21일 이동평균선을 향한 반등이 곧 찾아온다고 했죠. 2026년 초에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공산이 큽니다. 그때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관건이에요. 만약 이평선에서 저항받고 떨어진다면 그땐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뚫고 올라간다면 그건 강력한 매수 시그널이 되는 거죠. 저는 후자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시장이 붕괴되지 않는 한 비트코인도 장기 하락으로 빠지기 어렵기 때문이에요. 모든 자산 시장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S&P 지수가 여전히 고공행진 중입니다. 매도 압력이나 추세 반전의 조짐이 안 보여요. 기업 실적도 견조하고 경제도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물론 불확실성은 상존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불확실성의 벽을 타고 오르는 법이거든요. 완전한 확신이 들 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지금처럼 애매한 시기, 모두가 혼란스러워하는 시기가 진짜 기회입니다. 명확한 신호를 기다리다가는 가격이 이미 두 배로 뛰어 있을 겁니다. 채권 시장의 움직임도 흥미롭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내린 후 채권 ETF가 올랐다가 도로 반납했어요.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경제 불확실성을 우려하면서도 동시에 인플레이션을 예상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고정수익 자산보다 희소성 있는 자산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금과 은으로 자금이 쏠렸고 다음 순번은 비트코인이라는 겁니다. 패턴은 반복되고 있어요. 금 ETF에 10주 만에 342억 달러가 쏟아져 들어왔다는 건 엄청난 규모입니다. 이 돈이 결국 어디로 흘러갈까요? 일부는 금에 남겠지만 일부는 더 높은 수익률을 쫓아 움직입니다.
비트코인은 금보다 변동성이 크지만 그만큼 상승 잠재력도 월등합니다. 젊은 투자자들은 금보다 비트코인을 더 선호합니다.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는 디지털 자산을 더 신뢰하니까요. 세대 교체가 일어나면서 자금의 흐름도 바뀌고 있습니다. 이건 거스를 수 없는 대세예요. 은 검색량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고 했죠. 대중이 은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반면 비트코인 검색량은 예전만 못해요. 이게 역설적으로 좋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개나 소나 다 관심을 가질 때는 이미 꼭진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처럼 무관심할 때가 오히려 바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은에 대한 관심이 식으면 그 다음 스포트라이트는 비트코인이 받게 될 겁니다. 사이클이 돌고 도는 거죠. 전기차와 녹색 에너지 수요가 은 가격을 견인했다고 했죠. 은은 산업의 쌀과 같은 금속이니까요. 근데 비트코인도 미래 금융 인프라의 필수 요소입니다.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가 나온다고 해도 비트코인의 자리는 사라지지 않아요. 오히려 디지털 금융이 보편화될수록 비트코인의 가치는 재평가받습니다. 검열 저항성과 절대적 희소성을 가진 유일무이한 디지털 자산이니까요. 법정 디지털 화폐는 통제가 가능하지만 비트코인은 불가능합니다. 이게 핵심적인 차별점입니다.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재기하는 이유가 뭘까요? 달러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재정 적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부채는 기록적인 수준이에요. 언젠가는 이게 터질 겁니다. 그래서 중앙은행들이 미리 대비하는 거죠. 금을 쟁여두고 달러 의존도를 낮추고 있어요. 그리고 일부는 비트코인도 조용히 매집하고 있습니다. 뭐 대놓고 떠들지 않을 뿐이에요. 국가가 비트코인을 공식 보유한다고 발표하는 순간 가격이 폭등할 테니까요. 그 전에 미리 싼 값에 모으는 겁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를 보세요. 그는 비트코인을 기업의 준비 자산으로 계속 사모으고 있습니다. 주식을 찍어서 비트코인을 사는 전략이죠. 처음엔 다들 미쳤다고 했지만 지금은 수많은 기업들이 그 전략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현금 그냥 쥐고 있으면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치가 녹아내리거든요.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이 될 수 있어요. 완벽하진 않지만 장기적으로는 분명 효과적입니다. 세일러는 이걸 몇 년 전부터 실행에 옮겼고 지금 천문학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세일러 회사 주식을 들고 있다는 건 간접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셈이죠. 스위스 중앙은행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우회적으로 비트코인 exposure를 가져가는 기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직접 사기는 부담스럽지만 완전히 놓치기는 싫은 거죠. 그래서 주식을 통해 간접 투자하는 겁니다. 이것 또한 수요입니다. 결국 비트코인 가격을 떠받치는 요인이 되죠. 래리 핑크가 비트코인을 공포 대응 자산이라고 언급한 건 정말 무게감 있는 발언입니다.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CEO가 공개적으로 비트코인을 인정한 셈이거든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그는 비트코인 회의론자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180도 입장을 바꿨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고객들이 원하기 때문입니다. 블랙록은 고객 돈을 굴리는 회사잖아요. 고객들이 비트코인 투자를 원하면 블랙록은 상품을 내놔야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ETF를 출시했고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 수십억 달러가 밀려 들어왔어요. 이건 새로운 수요층이 열린 겁니다. 은퇴 계좌나 기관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을 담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죠. 예전에는 개인들이 거래소 가입해서 직접 사야 했어요. 복잡하고 위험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많았죠. 하지만 ETF는 주식 사듯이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아지면 수요는 늘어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공급이 한정되어 있으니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미국 10대 은행이 암호화폐 담보대출을 시작했다는 건 비트코인이 제도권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됐다는 증거입니다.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튤립 뿌리가 아니라 부동산이나 주식과 같은 자산으로 대우하는 거예요. 이 담보 가치를 인정한다는 건 장기적으로 가치가 보존될 거라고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대출을 해줄 리가 없죠. 떼일 위험이 크니까요. 은행들은 리스크 관리에 목숨 거는 집단입니다. 그들이 비트코인을 담보로 잡는다는 건 내부 분석 결과 안전하다고 결론 내렸다는 겁니다. 지금 금융 시스템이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전담팀을 꾸리고 수탁 서비스를 내놓고 구조화 상품을 개발하고 있어요. 이건 철학적인 개종이 아닙니다. 철저히 계산된 전략적 포지셔닝이에요. 비트코인을 진심으로 믿어서가 아니라 고객들이 찾고 경쟁사가 하니까 안 할 수 없는 겁니다. FOMO죠. 기관들의 FOMO 말입니다. 비트코인 인프라 구축에서 뒤처지면 고객을 뺏기게 됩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라도 참여하는 겁니다. 이게 혁명이 승리하는 방식이에요. 총칼 들고 싸우는 게 아니라 조용한 경제적 압력으로 스며드는 거죠. 아무도 강요하지 않았는데 모두가 비트코인을 취급해야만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처음 우리가 꿈꾸던 이상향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은행은 여전히 건재하고 정부도 그대로 있으니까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살아남았고 시스템의 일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게 현실적인 승리입니다. 한 방에 뒤집는 혁명이 아니라 점진적인 진화인 셈이죠. 그리고 이게 훨씬 지속 가능한 방법입니다. 월스트리트가 비트코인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됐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그들이 두려워하는 건 비트코인이 없는 미래입니다. 이 심리적 변화가 정말 중요해요. 적대적이던 대상이 필수품이 된 겁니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다는 뜻이죠. 그러면 수요는 계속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기관이 비트코인을 조금이라도 담으려고 할 테니까요. 포트폴리오의 1%, 2%만이라도요. 그 작은 비율이 모이면 어마어마한 수요 폭탄이 됩니다. 전 세계 자산 시장 규모를 생각해 보세요. 수백조 달러입니다. 그중 1%만 비트코인으로 넘어와도 비트코인 시가총액은 몇 배로 뜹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총이 약 1조 7천억 달러 남짓이에요. 전통자산 시장에 비하면 아직 새 발의 피입니다. 성장 여력이 무궁무진하다는 뜻이죠. 금시총이 15조 달러가 넘는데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그 위상을 가져간다면 비슷한 수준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은 지금보다 10배 가까이 뛸 수 있어요. 물론 하루아침에 될 일은 아닙니다. 몇 년 걸 수도 있죠. 하지만 방향성은 명확합니다. 우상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단기 변동성에 일희일비하지 마십시오. 9만 달러가 지금은 비싸 보일지 몰라도 3년 뒤에 돌아보면 정말 헐값이었다고 무릎을 칠 겁니다. 5년 뒤에는 말할 것도 없겠죠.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 단기 트레이딩으로 돈 벌기는 하늘의 별 따기예요. 고수들도 힘들어하는 영역입니다. 하지만 장기 보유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순간 공포에 질려서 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점에 물려서 손실이 나니까 멘탈이 나가는 거죠. 심정적으로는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그 비트코인이 어디로 가는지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블랙록, 국부펀드, 고래들이 입 벌리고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보다 정보력도 앞서고 자금력도 압도적입니다. 그들이 사들인다는 건 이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판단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은 그들과 반대로 행동하고 있는데 과연 그게 현명한 선택일까요? 역사적으로 대중은 항상 틀려왔습니다. 바닥에서 팔고 천장에서 사죠. 감정에 휘둘리기 때문입니다. 무서울 때 팔고 욕심날 때 삽니다.
부자가 되려면 청개구리가 되어야 해요. 두려울 때 사고 욕심날 때 팔아야 합니다. 지금은 두려움이 지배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사야 하는 타이밍인 거죠. 말은 쉽지만 실행은 정말 어렵습니다. 본능을 거스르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성공하려면 대중과 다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원래 변동성이 큽니다. 반토막 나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과거에도 수없이 겪었고 앞으로도 겪을 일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꾸준히 우상향해 왔어요. 10년 전 가격을 보세요. 100달러도 안 했습니다. 지금은 9만 달러예요. 900배가 오른 겁니다. 중간에 수차례 폭락이 있었지만 꿋꿋이 버틴 사람들은 인생 역전의 수익을 냈습니다. 못 참고 던진 사람들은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고요. 2025년 12월 30일 지금 여러분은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공포에 굴복해서 물량을 뺏길 것인가? 아니면 확신을 갖고 버텨낼 것인가? 아니면 더 나아가 이 기회에 수량을 늘릴 것인가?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상황과 그릇에 달려있죠. 다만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데이터를 근거로 삼고 감정을 배제하라는 겁니다. 주요 지지선이 깨졌나요? 아닙니다. 주식시장이 폭락했나요? 아닙니다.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손절했나요? 아닙니다. 모든 펀더멘털은 여전히 튼튼합니다. 가격이 주춤한 건 단기적인 투자 심리 탓이에요. 심리는 언제든 바뀝니다. 공포는 탐욕으로, 탐욕은 다시 공포로 순환하죠. 사이클은 반복됩니다. 지금은 공포 사이클의 한복판이에요. 머지않아 탐욕의 사이클이 도래할 겁니다. 그때 가서 살려고 하면 버스는 이미 떠난 뒤입니다. 지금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이 다음 사이클의 주인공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고 싶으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SUI 코인을 맡으면서 SUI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2024년 기준 SUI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SUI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문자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10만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3251-7782로 배런코인 네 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마 2025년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